Mm-hmm. Mm-hmm. Where is the line between dreaming and feeling blue? It's four o'clock in the evening. I haven't left my room. But the truth is, if I'm honest, I feel stuck here in the middle. Am I one of those crazy people? Should I stay here or should I let go? Pull the sheets over my head.
안녕하세요. 하이커스 제주입니다. 오늘은 분천역에 왔습니다. 아, 여기 세 번째 오는 장소인데 브이트레일이라고 관광열차가 있는데 그거 재개해가지고 그걸 타고서 승부역까지 가서 어, 승부역에서 다시 어, 체르마트 길을 따라서 어, 일 박을 하고 어, 내일 다시 이 분천역으로 돌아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두 시 정도 됐는데 한번 영상으로 체르마트 길도 담아보고 일 박 이 일 영상으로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분천역 산타마을입니다. 아, 항상 여기는 조용하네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조용합니다. 아, 보시면 알파카가 <laughs> 떡실 지나고 있네. 아, 여기 항상 이놈들이 있네요. 아, 두 시 이십사 분 브이트레일 관광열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코로나 때문에 운행을 안 하다가 지금 이게 재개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저번 주 예약할 때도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엊그제 예약하려고 하니까 이게, 어, 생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약을 했습니다. 아, 무궁화호보다는, 어, 속도는 많이 느린데 그래도 더 볼거리는 더 많을 것 같아요. 일단 타러 갑시다. 화목난로도 있어. 화목난로. 어, 잠깐만, 십팔 에이. 여기다. 자리 좋지?
엄청 빨라. 회사 엄청 빨라.
네, 보이겠다. 사람 없네. 어, 여기야. 아직 사람 없네. 가자. 분천역까지 구 점 구 킬로미터? 아, 저희 이제 승부역 내려가지고 이제 다시 분천역 방향으로 갑니다.
아, 거기는.
아, 저기 또 플랜카드 붙여놨구나. 저기 낙동정맥 쓰리 이 구간 우리가 갔던 게, 음, 이거는 이제 세평 하늘길이라 그래서 체르마트 길.
그 우리, 우리 같은 게 맞네, 그러면. 그치? 어, 어.
저희가 낙동정맥 이 구간을 항상 지나갔었는데 오늘은 어, 이 구간이 아닌 체르마트 길 방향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오늘은 가볍게 트레킹하고, 어, 야영하는 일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둘이 이렇게 조용히, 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이 구간은 이 산을 하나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좀 버겁긴 한데 그래도 뭐 못 갈 정도는 아니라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름에는 오히려. 자, 자, 저희 야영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어, 길이 굉장히 넓고 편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도길로 되어 있고요. 옆에는, 어, 개울이 있어서 뭔가 시야가 확 열리는 느낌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음, 저희는 맨날 저기 낙동정맥 트레일 이 구간만 넘어가가지고 이 길을 처음 와봅니다. 그래서 되게 설레기도 하고, 이 체르마트 길이라고 하는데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이 많이 올리긴 하셨을 텐데 또 제 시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아, 어, 지금 천을 따라 계속 걷고 있는데, 와, 이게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나뭇잎 초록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이 햇빛 사이 그늘도 너무 이쁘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어, 브이트레일 협곡열차 타고 이렇게 오니까 뭔가 정말 더 감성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 무궁화 탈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협곡열차가 굉장히, 어, 정감 있다고 해야 되나? 인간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길도 편하고 <laughs> 인간미가 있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옆에 이제 승부에서 더 올라가면은 석포까지도 갈 수 있는데, 제가 저 앞전에 왔을 때 석포에서 내려서 걸어서 여기까지 온 적이 있는데, 석포 쪽은 이렇게 걷는 길이 약간 포장도로가 많거든요. 이 승부에서 이 체르마트 길로 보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적인 길로 돼 있어서, 어, 걷는 재미가 더 있네요. 풍경도 너무 멋있고요. 확실히, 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후에 걸으니까 그늘이 이쪽으로 져가지고 걷는 길이 매우 시원하네요. 오전에 오면은 좀 이쪽에 햇빛이 들어올 것 같은데 지금 오후 시간대라 그늘도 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부담 안 되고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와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체르마트 길 검색하시면 이 사진이 많이 나올 겁니다. 이 풍경의 사진이. 이렇게 기차길 옆에 이렇게 길이 있는데, 와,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쭉 기차길 아래쪽으로 따라서 걷게 됩니다. 그리고 이 좌측의 풍경은 아, 굉장히 멋있는 아, 절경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아, 진짜 물만 봐도 너무 시원하고요. 이렇게 풍경, 풍경도 와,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너무 멋있어요. 아, 아, 이런 한눈에 이런 풍경을 담을 수 있는 멋진 코스네요. <laughs> 이게 출렁다리인지 몰랐네. 음, 재밌게 만들어놨네, 다리를. 와, 이게 기본적으로 너무 높아, 그지?
어,
요즘.
다리가 깜짝 놀랐어.
<laughs>
달리기로 가야지.
와, 풍경 진짜 좋다. 봐봐, 뒤에. 아, 이게 양원역 근처에 있는 출렁다리입니다. 오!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심하진 않네. 아, 멀리 기차가 지나갑니다. 저희는 지금 출렁다리를 걷고 있고요. 오,
어디로 가는 거야? 바다? 밑으로 지나가나?
음. 아직 승부역으로, 아, 양원역 아직 안 왔나 보다.
그러니까.
와, 이 길이 멋있다. 바람이 엄청 불고 있는데, 아, 여기도 멋진데요. 이게 그 벽화도 그려져 있고, 어, 뭔가 했는데, 어, 멀리서 봤을 땐 뭐 페인트가 묻었나 하고 봤는데, 가까이 와보니까 이게 벽화였네요. 아, 바람 장난 아닙니다. <laughs> 귀여워. 아, 이제 양원역까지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쪽은 산으로 좀 둘러싸여 가지고 해가 조금 더 일찍 떨어지겠네요. 음, 역시 오지는 오지입니다. 나 저희 이제 지금 네 시 사십 분인데 아마 삼십 분 정도면, 어, 예상하는 야영지에 도착할 것 같아요. 가서 일찍 해지기 전에 자리 잡고, 음, 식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아, 이런 날 만나서 오는 것도 좀 행운입니다, 진짜.
맞아?
음,
뭐야, 갑자기.
길이 없어. 아니, 가다가 여기 여 능선 치는 걸 거야. 어, 천변을 계속 걷다가 이제 잠깐 산 옆에 산길로 다시 들어섰습니다. 어, 천변 계속 걷다가 조금 지겨울만 했는데 마침 이렇게 또 산길이 나타나서 어, 또 기분 전환이 또 되네요. 어, 길도 되게 안전하고요. 어, 좋아요. 어, 마음에 듭니다, 여기. 아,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계속 야영지로 이동합시다.
아, 저희는 철길 옆으로 걸어갑니다. 와, 어우, 엄청 굉장히 높습니다. 와, 많이 높네요. 야, 기차 여기 바로 옆에 지나가면 무섭겠다. 그지? 철길 옆으로 이렇게 또 걸어가 보네요. 아, 전망 너무 좋습니다. 네. 저 이제 이 다리를 건너서 어, 낙동정맥 트레일 이 구간하고 만나는 이 합류지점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세평 하늘길을 걸어온 거고요. 이쪽에서 오는 길은 낙동정맥 트레일 이 구간입니다. 아, 저희는 이제 야영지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적당히 딱 걷고 좋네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사 분. 한 여섯 시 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요즘 해가 길어가지고 어, 확실히 시간적인 여유가 있네요. 음, 해도 이제 아, 산등성이 너머로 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래쪽은 해가 끊겼고요. 이제 위쪽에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제 저희가 예상하는 야영지에 거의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한 오십 미터만 걸어가면 어, 야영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야영지에 도착을 했는데 텐트들이 어, 좀 보이네요. 저희는 조금 더 안쪽에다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어. 왜 지금 있어? 그때 그때 완전
드래핑하고 왔어. 끝을 딱 정확히 하나를 걸려서
아,
어? 이거 이거가 수평이다.
그리고 끈을 최대한 잡아. 내가 볼게. 이거는 이제 위치는 끝났지. 그 이너도 저게 있어. 완료했고요. 이쪽이 스프루스 그린 영 점 팔 온즈짜리 다이니마 쉘터고요. 이쪽은 영 점 육칠 온즈 블랙 원단입니다. 이렇게 안에 이너 텐트까지 설치를 했고요. 저희는 매트리스만 안에 넣어놨습니다. 이따가 저 침낭 잘 때 넣어놓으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식사도 같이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기서 하루 조용히 잘 보낼 거고요. 이렇게 대략적인 텐트 모습만 한번 담아볼게요. 이렇게 이쁘게 나왔죠? 그리고 동일한 사이즈하고 원단 두께만 다른 쉘터입니다. 어, 뒷모습도 한번.
확실히 이렇게 쉘터가 정말 이뻐요. 이렇게 쳐놓으면 이쁜 거는 뭐 다른 텐트 못 따라오죠. 음, 전체 풍경은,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 날 잡아서 리뷰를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제가 좀 게을러져 가지고 <laughs> 아무튼 이렇게 대략적으로 먼저 보여드리고, 아, 추후에 꼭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앞에 전실 개, 개방을 하는 상태고요. 요거는 이너 텐트 해놓고 닫아놓은 상태입니다. 아, 느낌이 좀 다르죠? 색깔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아, 저희는 여기서 하루 식사 맛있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키워야지. 야, 드디어 막히네.
음. 가져온 보람이 있네.
음. 저기 뭐야? 적당히 놓고.
어.
못했다고?
아, 진짜.
뭐 때문에?
어? 어?
뭐 때문에? 엄마가 애를 데리고 왔다.
어, 또 어디서 벌레 잡고.
이게 한 마리
이건 어디다 놔야 돼?
그것도 거기 연결돼 파우치에 파우치 여기.
여기?
응.
여기?
한번 또 리뷰 해봐.
나도 한번 볼까?
어, 정리 다 했고요. 이제 분천역으로 다시 이동하는 중입니다. 아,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 날씨 정말 좋습니다. 아, 또, 아, 그럼 나머지 구간도 영상으로 마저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용한 아침입니다.